폰거지가 있는 거야.
응.
놀이터에 가면 애들이 삼삼오오 놀잖아. 핸드폰이 없는 애들도 있고 있는 애들도 있잖아. 없는 애들이 이제 있는 애들 옆에 가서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보는 거지.
응.
그게 폰거지래.
아니, 거지라는 단어를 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야, 도대체?
그치. 부모들이 이제 사줄 수도 없고 안 사줄 수도 없고 또 안전 때문에 가지고도 있긴 하니까 좀 있으면 이제 데이터 거지 이렇게 나오겠어. 벌써 있나?
있겠지.
중고등학생들 애들한테 뭐 데이터 셔틀?
응, 응, 응.
이렇다며.
그 시리즈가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있을 것 같지?
응. 개근 거지, 폰 거지.
데이터 거지 뭐 있을 것 같아. 학부모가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인강 좀 시키고 현행 중심으로 하고 중학교 그렇게 해서 가고 고등학교도 그렇게 해서 가서 하니까 되더라. 애만 잘 잡아주면 되더라. 그러니까 막 댓글에 보통의 아이들은 <laughs> 초등학생 때 인강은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애들이 앉아갖고 인강을 듣냐는 거야. 학원을 풀로 돌려도 안 되는 게 보통의 아이들이다. 글 작성자의 자식들은 특별한 <laughs> 아이들이다.
내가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네.
어, 똑같아. 저들은 보통 애들은 안 돼요.
응.
학원 다녀도 안 돼요.
이거 좀 논란이 있을 수 있어. 왜냐면 보통의 아이들은 초등학교 때 노력을 안 해. 노력을 어떻게 해? 놀- 놀기도 바빠 죽겠는데. 노력을 하는 애 있잖아. 이런 애들은 좀 약간 타고난 게 있는 거야.
타고난 거야.
음, 뭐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는 이제 뒤집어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천성이 책도 좀 읽고, 음, 책 읽은 게 머릿속에 오래 남고 이런 애들은 약간 타고난 거야, 약간.
책, 책 끼고 사는 애들 있잖아. 응. 타고난 거야.
음, 뭐 그렇다고 뭐 이제 보통의 아이들이 실망할 필요는 없어. 나중에 생기거든.
응.
음, 나중에 생겨. 근데 뭐 타고났다는 게 난 뭐 슈퍼 영재가 타고났다 이런 게 아니야.
그냥, 그냥 머리가 좋은. 응.
그냥 책 읽은 게 좀 오래 남고 책을 읽으면 막 궁금한 것도 생기고 받아쓰기 연습도 한번 제대로 써보면 계속 틀리지 않고 제대로 쓰는 어 타고난 거야.
응, 응, 그치.
우리 애도 괜찮게 열 번 썼다가도 다음날 물어보면 또 지 마음대로 쓰잖아 또.
어.
근데 그게 보통이야. 보통의 아이들이.
어, 보통의 아이들은 책을 빨리 덮고 놀려고 하지.
엄마 아빠가 피땀 흘려 번 돈을 줘서 학원을 보내. 학원에 가서 내가 공부를 해갖고 왔어.
응.
뭐 수학 학원을 보냈으면 수학 뭐 푸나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보면은 다 틀리고 앉아있잖아. 그러면 그냥 엄마 아빠들이 이제 어 그게 어떤 돈인데 본전 생각 나는 거지.
열, 열이 열이 받는 거지. 본전 생각 난다니까.
근데 하고 있는 게 어디야?
응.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더라?
하고 있는 게 어, 그걸 하고 있는 게 어디냐고.
응.
집에서 문제를 풀고 있는 게 어디야.
응. 기분 좋게 학원 가는 게 어디니?
음.
안 간다는 거야, 애들이. 누가 학원을 가냐고. 생각이 넓다.
아니 나도 예전에는 아니 이걸 배워갖고 온 거를 푼 건데
내가 요즘 그 소리 하고 있잖아, 우리 애한테.
어, 일수도 저기 뭐야 두 자릿수 덧셈 할 때 자꾸 틀렸잖아. 가르쳐 보면 다 아는데 좀 있으면 틀리고 내가 일의 자리 숫자는 일의 자리 숫자에다 써 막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 그땐 잘해.
그니까. 응. 와.
나중에 또 한참 있다 풀어보면 또 어, 엄한 데다 쓰고 앉아있고 아 그게 어디요.
어, 또 엄한, 엄한 거 하고 있어.
집에 와서 숙제를 하고 있는 게 어디냐. 내가 무슨 아인슈타인을 나왔겠어. 내가 나왔겠지. <laughs> 어, 쟤 뭐, 어, 어, 나 아니면 자기 아니야?
그치, 그치. 제 내 뱃속에서 나왔잖아.
아, 그냥 내 새끼 저거를 이걸 모를 수가 있어라. <laughs> 아, 저거 내 새끼인데 저거. 저거. 내가 저렇다는 얘기 아니야? 인정해야지 어떻게.
어. 그래서 우리 아빠가 자꾸 왜 애를 잡냐고. <laughs> 애 잡지 말라고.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지금 교육 과정이 이비에스 걸 내가 수학도 이렇게 보고 하니까 와, 우리 때랑은 이게 차원이 다른 거야.
응, 응, 응. 응. 완전 달라.
음, 그래서 참 애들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 초등학교 지금 이제 제 이 학년인데 뭐, 난 이 학년 때 놀기 바빴던 것 같거든. 그냥 집 앞에서 애들이랑 어, 공차고 나이 먹기 게임하고 비석치기 하고 이런 것도 하고 놀았던 것 같거든.
맨날 피구하고 놀았어.
여자애들은 고무줄하고.
공줄 진짜 많이 했는데.
음, 근데 영어 뭐 에이알을 해, 에스알을 해, 프레젠테이션 해, 뭐 이러고 앉아있으니 이게
근데 그렇게 보면 되게 잘하는 거야, 요즘 애들. 그렇지 않아? 근데 기대치가 너무 높지. 부모에 대한 기대치.
부모의 기대치.
부모의 기대치가 높은 거야.
근데 그거 안 시키면 또 뒤처지는 거야.
응.